팔 번 빈칸 추론 문제니까 빈칸의 위치를 확인을 해서 먼저 빈칸의 내용을 확인을 해보면 빈칸이 대략 중반 정도. 그러면 여기를 먼저 보면 Instead they tend to blank. Instead가 나오게 되면은 뭐 하는 대신에란 얘기니까 앞에 앞에가 이제 A라고 치면 A 하는 대신에 B 한다 이런 의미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단서가 되는 거지. instead가 나오면 사실 instead가 들어가 있으면 그 부분이 그 그래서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일부다 라고 생각을 해도 크게 틀린 말이 아니니까. 그리고 빈칸도 여기가 빈칸이 나온 거지. 자, 왜 그러냐면 instead라는 거는 not A but B라는 그런 형태일 경우에 A가 아니고 B야 이런 구조로 되어 있는 문장을 따로따로 분리를 시켜주게 되면은 not A라는 문장을 하나를 써주고 그리고 그 다음에 but B에 해당하는 부분을 새로 시작을 하면서 instead를 많이 쓰는 형태가 된다는 거지. 그래서 instead B 이런 식으로. 그러면 not A but B에서는 A가 아니라 B다. A가 아닌 거니까 아닌 거보다는 무엇이다가 중요한 거니까 B가 중요하게 되겠지. Not A instead B 하면은 이 B 부분이 중요하게 된다는 얘기지. They 그들 또는 그것들이 뭐 하는 경향이 있다. 그러면 앞에 하고는 이제 대조가 될 것이고 그러니까 앞에도 대조성으로 힌트가 될 것이고 또 뒤에 문장이 이렇게 설명이 나와 있으면은 뒷부분이 또 이제 강력한 힌트가 된다라고 했으니까 뒤쪽을 보고 결정을 해주면 되겠어요. 이제 This is moving in the wrong direction of the feedback loop from knowledge to reality. 이것은 움직이는데 in the wrong direction, 잘못된 방향으로 움직인다. 피드백 loop의 잘못된 방향으로 움직인다. 그러면 이것이 피드백 고리, loop은 고리가 되겠고 고리에서 잘못된 방향으로 움직인다. 그러면 이제 이것이 가리키는 말은 빈칸에 있는 말을 가리키게 되겠지. to 이하 하는 거가 되겠지. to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이것은 피드백 loop, loop이라는 거는 이제 고리를 말하는 거지. Loop이라는 거는 뭐냐면은 고리 형태로 되어 있는 건데 피드백이니까 그러면 피드백이라는 거는 누군가가 다른 누군가한테 이렇게 주고 또 이 누군가가 주고받고 이런 형태가 되겠지. 여기가 이제 A라고 치고 여기가 B라고 치면은 피드백을 A가 B한테 피드백을 줄 수도 있고 B가 A한테 피드백을 줄 수도 있고 이렇게 이제 이 피드백의 고리에서 잘못된 방향으로 간 거란 얘기지. 여기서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다. 그러면 잘못된 방향이 어떤 방향이냐? From knowledge to reality니까 from은 이제 그러면 출발 지점이 되겠지. 여기서부터 출발해. 그러면 지식에서 출발해 가지고 to 도착하는 곳이지. 이제 그러면 여기는 이제 도착 지점이 되겠지. 지식에서 출발해서 어디로 도착을 하냐면은 리얼리티에 도착을 한다는 얘기지. 그러면 A, B로 해보면 A가 지식이고 B가 리얼리티, 실제, 지식에서 실제, 현실, 지식에서 실제로 가게 되는데 이게 잘못된 방향이라는 거지. 그러면 지금 이제 여기가 A가 지식이고 그리고 B가 이제 이게 실제가 되겠지. A에서 B로 이렇게 피드백이 가는 건데 이게 그럼 뭐란 얘기냐면 잘못된 방향이란 얘기지. 이렇게 가고 있는 거는 잘된 방향은 역으로 실제에서 지식으로 가야지, 피드백 이렇게 가야지 잘된 방향이다라고 잠정적으로 추론을 해볼 수가 있게 되겠지. 일단 명시적으로 나온 말은 지식에서 실제로 가는 거는 잘못된 것이다, 이런 얘기죠. 그러면 이것이 그렇게 방향이 잘못된 것이다 라고 했기 때문에 그러면 빈칸에 들어가는 말이 바로 지식에서 실제로 피드백이 가는 거, 이거지. 이거 이거를 찾아내면 되겠지. 지식에서 실제로 피드백이 간다라는 내용, 이 내용을 찾아주면 되겠다는 얘기지. 그러면 더 이상 안 봐도 여기에 해당하는 거가 무엇인지 보기를 보고 골라내면 되겠지. Force data to fit the preconceived ideas. 데이터를 force, 강제하는 거지. 뭐 하도록? To fit, 맞추도록. preconceived idea에 맞추도록. preconceived는 pre는 미리, conceive라는 거는 생각한다는 얘기니까 미리 생각된 아이디어지. 그러면 이제 선입견 같은 거지. 이제 부정적으로 보면 선입견이고 뭐 긍정적일 수도 있겠지만 대개는 이제 대개는 부정적인 쪽이 많으니까. 자, 어쨌거나 미리 자기가 생각해 놓은 거, 사전에 이제 가지고 있는 생각, 거기다가 데이터를 강제로 맞추는 거지. 이렇게 강제로 맞추는 거야. 그러면 뭐냐? 데이터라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실제 있는 자료니까 이게 실제가 되겠지. 실제. 그러니까 아까 A, B로 따지면은 리얼리티를 아까 B라고 했지. 리얼리티고. 그리고 미리 가지고 있는 생각, 이거는 뭐냐면은 지식인 거지. 자기 지식. 그러니까 이게 A야. 방향이 잘못된 방향으로 가는 게 뭐였냐면 피드백이 지식에서 실제로 이렇게 피드백이 가는 거.
이게 이게 말하자면 잘못된 방향이다라고 얘기를 한 거지. 자, 그러면 이 일 번의 내용이 데이터를 자기가 가지고 있는 지식한테 맞추라고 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실 자료가 나타나면은 그 자료를 자기 생각에 맞추는 거야. 그 얘기는 지식이 피드백을 실제한테 주는 거야. 그러니까 지식이 자기 생각이 야, 너 응? 내 생각한테 너 맞춰 자료. 자료가 나타나면은 자료를 보고서 어, 내 생각이 틀렸네 이렇게 고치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지금 실제에서 지식으로 피드백이 가는 게 아니고 자기 생각에다가 실제를 맞춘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일 번이 바로 뭐냐면 피드백의 방향이 지식에서 실제로 피드백이 가는 내용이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이거를 단순히 해석만 해가지고 문제를 푸는 게 아니라 이렇게 내용이 어떻게 됐는지 그 핵심 내용을 이제 이해를 하고 거기에 맞는 거를 찾아낼 수가 있어야 된다는 거지. 그게 이제 독해력이라는 거지. 이제 사실 해석하고 독해력하고는 이제 다른 거기 때문에 방향이 지식에서 실제로 방향이 간 거니까 그럼 얘가 이제 맞으니까 그럼 뭐 정답인 거죠. 맞으면. 자, 그러면은 앞하고 뒤하고 다 확인을 해가지고 실제 정확하게 맞는지 이제 확인을 해보면, We apply a finite set of explanations in many different contexts. 우리는 apply 한다. apply 하면은 크게 이제 보통 두 가지로 쓰이게 되지. apply 하게 되면은 하나는 지원한다 이런 의미로 쓰이게 되고 또 하나는 적용하다. 적용이나 이제 응용이 될 수 있겠지. 응용. 응용하다. 자, 이렇게 두 가지로 쓰이는데 여기서는 적용한다 이런 의미로 쓰인 거지. 이 번. Finite set. Finite 하면은 fin이라는 거는 끝이란 얘기지. 끝이나 경계 어원상으로 이게 이제 끝, 끝이면 이제 그 경계가 이, 이루어지는 부분이니까 경계 이런 의미니까 finite 하면은 끝이 정해져 있는 거, 유한한 유한한 수의 설명을 적용을 한다라는 거지. 어디에다가? In many different context니까 맥락이라는 것은 입체적 개념으로 이제 생각을 할 수가 있지. 추상적으로 볼 때. 그래서 in을 써준 거지. 유한한 수의 설명을 다양한 맥락에다가 적용을 한다라는 거야. 뭐하지 않은 채로 without considering the subtleties of each situation. 각각의 상황의 subtlety, subtle, 미묘한, subtlety 명사, 미묘함, 미묘성, 미묘함. 각 상황의 미묘함을 고려하지 않고 많은 다양한 맥락에다가 유한한 수의 설명을 적용을 하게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많은 다양한 맥락이 있는 거야, 이제. 그러면 다양한 맥락들이 있어. 이제 A, B, C, D 이렇게 음? 다양한 맥락이 있는데 여기다가 유한한 수의 설명을 적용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음? A라는 예를 들면은 설명이 있어. 이제 한정된 설명이야. 꼭 하나는 아니지만 어쨌든 한두 개의 설명을 가지고서 많은 다양한 이런 맥락이 있어. 그러면 이 많은 다양한 맥락에다가 한두 개의 이렇게 설명으로 다 적용을 한다라는 거지. 이걸로 여기도 적용하고 저기도 적용하고 다 이렇게 적용을 한다라는 거야. 뭐 하지 않은 채로 하냐면은 이 각각의 상황이라는 게 뭐가 있냐면은 subtlety가 있는 거야. A, B, C, D, E, F, G 어? 이게 뭐냐면 조금씩 조금씩 다 미묘함이 있는데 그 미묘함에 대해서 고려하지 않고 그냥 한두 가지 이제 설명으로 적용을 한다. 이런 얘기죠. This is the one size fits all approach to problem solving. 자, 이런 거가 이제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뭐냐면은 문제 해결에 대한 one size fits all approach라고 할 수 있다는 거지. 문제 해결에 대한 한 가지 크기로 모든 것에 맞춘다는 얘기지. 하나의 크, 정해져 있는 하나의 크기로 모든 것에 맞춘다. 소위 이제 만능, 뭐 만능 열쇠 이런 것처럼 하나의 열쇠로 어떤 자물쇠든지 다 뭐 여는 거, 또는 뭐 만병통치약, 질병에 적용하면은 하나의 약으로 모든 병을 다 치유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만능 접근법이다라는 거지. 이게 바로 문제 해결에 문제 해결에 대한 만능 접근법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people who take this approach, 자, 사람들 이런 접근법, 만능 접근법을 취하는 사람이 되겠지. take 동사고 this approach 목적어니까 주어 없으니까 주격 관계대명사. 만능 접근법을 취하는 사람들은 have blind spots. 뭘 가지고 있다는 얘기야. 이런 사람들은 blind spots. blind라는 거는 눈이 먼, 못 보는, 앞을 못 보는 이런 얘기고, spot은 이제 점이니까 blind 한자로 하면은 이제 맹이지, 맹. 그리고 spot이라는 거는 지점할 때 점이지. 그래서 맹점이라고 하지. 이런 접근법을 취하는 사람들은 맹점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지. 자, 그러면 맹점이 무엇이냐? 즉, 부연 설명을 한 거지. 맹점이란 무엇이냐면은 바로 where 이하와 같은 영역인 거지. 어떤 곳이냐? They fail to recognize that they are missing important things about a situation. 바로 이러한 곳. 그들이 fail to recognize, 인식하지 못하는 거지. 무엇을 인식하지 못하냐면은 그들이 missing, 놓치고 있다라는 거, 중요한 거, 어떤 상황에 대해서 중요한 것을 그들이 놓치고 있다라는 것. 뒤에 문장이 완전하니까 that이 접속사가 되겠고, 완전한 것 명사절이니까 that이 됐고, 그리고 그들이 인식하지 못한다. 이것도 that 이하를 그들이 인식하지 못한다. 여기도 완전하지. 그러니까 여기는 관계 부사가 온 거지. 그러니까 여기 이제 완전한 문장이 왔다는 얘기야. 완전한 문장이 올 때 쉽게 말해서 이제 경우의 수가 뭐냐면은 완전한 문장이 오면은 관계 부사가 오든지, 그러니까 관계 대명사가 아니면 돼. 이렇게 관계 부사가 오든지 아니면은 여기도 이제 완전한 문장이지. 완전한 문장이 왔다. 그러면 접속사가 오게 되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 접속사와 관계부사의 차이점은 접속사는 이제 선행사가 없고 관계부사는 선행사가 있지. 선행사가 있어서 장방시이, 장소, 방법, 시간, 이유 중에 하나, areas 영역이니까 장소 개념이지. 그래서 관계부사 중에서 여기서는 장소니까 where가 된 거지. 또 이거는 이제 관계대명사로 바꿔주고 싶으면 그럼 어떻게 하냐. 전치사가 붙어주면 되는 거지. in which가 되겠지. 자, 이렇게 그들이 어떤 상황에 대해서 중요한 것을 놓치고 있다라는 사실을 인식하는데 실패하는 곳, 이런 의미지. 그렇게 인식하지 못하는 곳, 그게 바로 맹점인 거지. 맹점. 맹점을 조금 길게 설명하면 바로 이런 맹점을 가지고 있다는 거지. Not only do their solutions often fail. Not only가 문 뒤에 나왔기 때문에 뒤에는 not only가 문 뒤에 나오니까 도치가 되겠고 또 뒤에는 but also 개념이 나오게 되겠지. 동사가 fail 일반 동사가 되니까 do 조동사 do를 이용해서 이렇게 도치를 시켜줬지. 그들의 해법, 해결책, 이런 접근법을 사용하는 맹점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지. 이런 사람들의 그 해법은 실패할 뿐만 아니라 not only 그 다음에 but also가 나오게 되겠지. 실패할 뿐만 아니라 but also인데 but also 개념은 꼭 but과 also를 말로 꼭 써야 되는 건 아니고 하나만 쓸 수도 있고 아, 안 쓰고 다른 형태로 또 바꿔줄 수도 있지. 이제 여기는 but also를 특별히 쓰지는 않았지. They may not even recognize those failures. 그들이 심지어 그 실패를 인식하지 못할 수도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실패를 했는데 자기가 실패했다라는 사실을 인식하지 못할 수도 있다. even이면은 이거는 이제 정도가 심화된 거지. 실패했다. 그보다 더 심한 게 뭐냐면은 실패를 한 사실을 모르는 게 더 심한 거야. 그 사실을 인식하지 못할 수도 있다는 얘기지. Much less. 그리고 또 less니까 이제 비교급이 됐으니까 또 더 나간 거지. 비교급이 됐으니까. 근데 부정적인 쪽으로 나간 거지. less면은 이제 부정 쪽 방향으로 나간 거지. 방향이 부정 쪽인 거고. 그러면 긍정적인 쪽으로 나갈 경우에는 more이 되겠지. 그리고 much는 이거를 강조하는 형태가 되겠지. 이제 이렇게 강제, 강조. much는 강조하는 형태가 되겠지. 그래서 숙어처럼 사용을 하는 건데 much less 그러면 이제 무엇은 말할 것도 없고 그런 의미가 되겠지. 당연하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정도로 보면은 사실 더 심화된 개념이 돼야 돼. 더 나아갔을 때 얘기가 된 거야. Much less learn from them. them은 이제 failures가 되겠지. 그 실패로부터 배우기는커녕 so they can devise better solutions. 뭐 하기 위해서 so that 대시 생략된 개념이라고 보면 되겠지. 목적이 되겠지. 뭐뭐 하기 위해서. 뭐 하기 위해서냐면 그들이 더 나은 솔루션을 devise, 고안하기 위해서 그 실패로부터 배우기는커녕 그 실패를 인식하지조차도 못한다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 지금 이 맹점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어떤지에 대해서 세 가지를 얘기한 건데, 응? 세 가지. 그러면 A, B, C 순서대로 이렇게 보게 되면 이게 어떤 관계냐면 일단 실패한다라는 거야. 실패. 이걸 A라고 쳐. 이제 실패. 실패를 하는데 근데 B는 뭐냐면은 실패한 사실을 인식도 못하는 거야. 어? 실패했다는 것을 인식조차도 못하는 거지, 나아가서. 그러니까 당연히 뭐가 되냐면은 실패한 거를 알아야지 배우는데 배울 수가 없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서는 배움이 있을 수가 없다는 얘기야. 실패한 거를 알아야 뭐 배우는데 실패했다라는 사실을 깨닫지를 못하기 때문에 거기서 학습이 있을 수가 없다는 얘기지. 배움이. 그러면은 이제 이 배움 이 부분은 인식을 해야지 그게 가능한 거기 때문에 얘는 이 배움이라는 것은 이 안에 들어가는 거라고 보면 되겠지. 이렇게 이렇게 크게 나누면은 이제 A하고 이 B가 되는 셈인 거지. 그리고 이, 이 C 부분은 B의 안에 들어가는 거야, 이제. 왜냐면 인식을 해야 배우든 말든 하기 때문에. 자, 그래서 연결하면 이렇게 되는 거지. 이제 A 실패를 한다. 응? 그리고 뭐 하냐면은 실패했다라는 사실을 인식을 못 하는데, 그러니까 당연히 배우는 거는 불가능하다는 얘기야. 인식을 하는 게 필수 조건이 되기 때문에 맹점을 가진 사람들이 이런 특징을 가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지.
자, 이렇게 앞문장이 지금 이렇게 뭘 못한다라고 한 거지. 못한다. 못하고 그 대신에 뭐 하는 경향이 있냐면은 아까 정답에 나왔던 거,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각에다가 데이터를 강제로 맞추는 거야. 자기가 가진 생각이 맞나 틀리나 데이터를 보면서 데이터에 자기 생각을 맞춰줘야 되는데 자기가 미리 생각을 해놓고 거기에 데이터가 안 맞으면 데이터한테 맞추라고 하는 거지. 그러면 이것은 피드백이 잘못된 방향이다, 이런 얘기지. 자, 잘못된 방향인 거고 이거를 이제 부연 설명이 되겠지. 뒤에는 좀 더 쉽게. It is starting with what we already believe and insisting that reality fit. 자, 부연 설명한 거야. 그것은 무엇로 출발하는 거냐면 starting, 우리가 믿고 있는 것으로 출발한다는 거지. 우리가 이미 믿고 있는 것. 그게 바로 뭐냐면은 knowledge지. 그래가지고 insisting, 주장하는 거지. 뭐라고 주장하냐? Reality fit. 이렇게 주장을 하는 거지. Reality가, 자, insist가 나오게 되면은 무엇을 주장하다 이런 표현이지. 이거는 표현상으로 이제 표현상으로 알아보게 되면은 이런 거를 당위성 표현이라고 할 수 있어요. 당위성, 뭐뭐 해야 한다라는 표현이 되겠지. 그래서 요구, 주장, 제안, 명령, 자, 이런 표현들이 있겠지. 이제 당위성을 나타내는 표현, 동사로 요구하다, 주장하다, 제안하다, 명령하다. 당연히 뭐 해야 된다고 요구하고 주장하고 제안하고 명령하는 거지. that절에 뭘 써줘야 되냐면 뭐뭐 해야 된다기 때문에 should 동사 원형이 오게 된다는 거지. Should는 보통 생략을 많이 하니까 그러면 결국 동사 원형이 오게 된다라는 거지. 뒤에 that, that 이하 해야 돼 라고 주장하고 요구하고 제안하고 명령한다. 그래서 여기 reality should가 이제 생략이 된 거지. 그러니까 여기가 fits가 아니고 얘가 원형인 거야. 지금 여기가 원형, fits가 아니고 reality should fit 이렇게 되지. 만일 이게 시제가 지금 현재인데 이게, 이게 should가 생략되어 있다라는 걸 모르게 되면은 reality니까 얘가 fits 이렇게 되는 거지. 음? 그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지. 이렇게. 근데 지금 여기는 현재형이 아니고 뭐라는 얘기냐면은 원형이 돼야 된다라는 거예요. 원형. 현재형이 아니라 이렇게 원형이 와야 된다라는 거지. 원형.
원형이 와야 된다. 그러니까 리얼리티가 그것, 그것은 자기가 믿는 것이지. 날리지지. 자기가 이미 믿고 있는 거. 리얼리티가 자기가 믿고 있는 것에 맞춰야 돼. 맞는다가 아니고 맞춰야 된다 라고 주장하는 거지. 리얼리티가 자기가 믿고 있는 거에 맞춰야 된다. 그러니까 피드백이 어디서 어디로 가냐? 지식에서 자기가 믿고 있는 것에서 리얼리티로 피드백이 가고 있다는 얘기인 거지. This is not the same as having core values. 그리고 이것은 자, 이런 식으로 이제 피드백을 주는 거, 이것은 똑같은 것이 아니다. The same as 뭐랑 having core value, 핵심 가치를 갖는 거하고 같은 얘기는 아니란 얘기야. 그러니까 뭐 잘못하면은 이게 핵심 가치를 갖는 거하고 착각할 우려가 있으니까 그게 아니다라는 거를 설명해 주는 거지. Core values can still be adapted to fit a variety of circumstances. Core value는 핵심 가치는 adapt, apt니까 apt라는 거는 어디에 맞추는 거니까 그래서 adapt 하게 되면은 adjust가 되는 거니까 적응하는 거, 적응하는 거, 적용하는 거. A variety of 다양한 circumstance 상황에 맞추도록 적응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지. 핵심 가치라는 게 핵심 가치가 있으면 그게 여러 가지 상황에 맞추, 맞출 수가 있다는 얘기야. 자, 그런데 the problem comes, 문제가 생긴다라는 거지. 언제 문제가 생기냐면은 그 핵심 가치가 어떻게 되냐? 핵심 가치가 너무 rigid한 상태가 돼. So that 그러면 so는 이제 원인을 나타내게 되니까 in that 이하가 결과를 나타내주게 되니까 이제 인과관계가 되겠지. 그 핵심 가치가 너무 rigid, 경직된 경직된 거. 반대말은 유연한 거지, 유연한 거. 그러니까 flexible. 핵심 가치가 너무 딱딱하게 굳어져, 경직이 돼버려. 그래서 더 이상 no longer work well, 잘 작동하지 않게 될 때, 어떤 상황에서 작동하지 않게 될 때. 다시 말해서 뭐 하게 될 때냐? 그 핵심 가치가 apply 될 때, 적용될 때지. arbitrarily, arbitrary라는 거는 독단적으로 이런 얘기지. 독단적으로.
임의적으로 적용이 될 때, 뭐 하지 않고 carefully evaluating the impact, 그 가치가 끼치는 impact, 영향, influence, effect, 영향을 주의 깊게 evaluating, 평가하지 않고 어떤 영향을 끼칠 것인가를 주의 깊게 평가하지 않고 그냥 독단적으로 이렇게 적용이 될 때, 이런 얘기죠. 그럴 경우에는 어, 이 문제가 생기게 된다. 그런 얘기죠. This happens. 그리고 이런 일이 일어나. 언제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되냐면은 우리가 더 이상 willing to ask ourselves the tough questions. 우리가 더 이상 그 힘든 질문, tough, 힘든, 어려운, 질긴, 끈질긴, 뭐 거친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 이제 여기서는 이제 힘든 질문이 되겠지. 힘든 질문을 스스로에게 더 이상 willing to, willing 하면 이제 기꺼이 뭐뭐 하는 거니까 기꺼이 힘든 질문을 어, 묻지 않을 경우 그런 얘기지. 다시 말해서 적절한 피드백이 ignored, 무시되거나 또는 dismissed, 거부될 때지. 적절한 피드백이 어, 무시돼 버리는 거 또는 거부돼 버리는 거. 그럴 경우에 어, 이런 일이 일어난다. 바로 그래서 얘기했던 뭐냐면 이제 핵심 가치가 너무 경직돼서 더 이상 작동하지 않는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럼 주제는 뭐냐? 문제 해결에 대한 유연한 접근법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문제 해결에 대한 만능 접근법, 너무 경직된 접근법, 이거는 안 된다라는 거지. 문제 해결에 대한 유연한 접근법. 이게 주제 또는 제목이 되겠지.